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부족하고 허물 많은 종을 오늘 이 시간에 이단의 불 채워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는 특권을 허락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간구하옵기는 요즘 질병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긴장하고 고통 가운데 계신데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 가운데서도 오늘 주님의 특별히 예배하는 날로 받아들이고 이 시간도 주 앞에 나와 하나님 앞에 간구하옵는 것은 저들의 심령이 말씀으로 위로받고 말씀으로 치유받고 말씀으로 능력받기를 소망하며 나왔사오니 하나님, 이 시간도 하나님께서 친히 역사하시사 말씀을 통하여 저들의 마음이 풍성해지고 치유받고 회복되는 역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강권적으로 붙잡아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해마다 교회 설립 기념주일날 저를 이렇게 불러주셔서 여러분들을 만나고 또 말씀을 같이 함께 나눌 수 있는 이런 기회를 허락하신 것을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우리 모든 사람들이 느끼는 것은 나의 모자람이 채워지기를 소망하지요. 우리 행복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들의 삶 속에 모자람이 채워질 때 행복을 느낍니다. 근데 사실 우리가 보면은 우리에게는 항상 모자람이 있고 또 모자람이 채워졌다고도 또 금배 또 모자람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생이라고 하는 것은 이 모자람을 채우기 위한 하나의 갈망이요, 하나의 그 노력이라고 우리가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에도 모자람이 있고 모자람을 채우기 위한 여러분의 그 꿈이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부자의 꿈을 꾸십니까? 뭐 저부터 모든 사람들은 넉넉해서 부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니까 재밌는 얘기가 하나 있어요. 에, 부자 아빠가 되는 그런 방법이 있는데 세 가지가 있답니다. <clears throat> 하나는 에, 부자 아버지 밑에서 태어나면 부자 아빠가 된다는 것이죠. 또 하나는 에, 부자 아내와 결혼하면 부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이거보다 더 확실한 부자 아빠가 되는 비결은 아들이 태어나면 그 이름을 부자라고 지으면은 그 사람은 틀림없이 부자 아빠가 된다는 것이죠. 아, 이런 재밌는 얘기들이 왜 나오는가 하면 어떻게 하면 인간은 좀 부자로 넉넉하게 살까 하는 그런 갈망이 모두에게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읽을 본문은 우리 너무나 잘 아는 얘기요. 에, 베드로가 밤새 그물을 던졌지만 한 마리도 잡지 못하고 빈손으로 있을 때 예수님께서 와서 말씀을 듣고 순종했더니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많은 물고기를 잡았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얘기고 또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많은 설교도 들었습니다. 오늘 저는 저도 이 말씀을 통해서 정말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무엇인가를 우리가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제대로 우리가 받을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중에도 참으로 평생 땀 흘려 부지런히 일해왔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빈 그물을 들고 오늘 이 자리에 나오신 분도 계실 것입니다. 에, 본문의 그 내용은 베드로가 밤새도록 물고기를 잡았지만 한 마리도 잡지 못한 그야말로 정말 안 되는 밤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물을 다 씻고 이제 일을 마친 후에 근데 느닷없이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한번 다시 던져보라. 그래서 베드로가 그대로 했더니 놀라운 일이 일어났다는 얘기인데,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베드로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어부 출신이죠. 그리고 우리가 생각하면 이 베드로 본문의 이 내용은 베드로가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이전, 즉 처음 예수님을 만나는 그런 과정입니다. 그래서 처음 예수님을 만나 예수가 어떤 분인지도 몰라요. 그런데 그의 말에 전적으로 순종했다고 하는 것, 이게 우리에게 참 이게 그럴 수가 있을까 하는 의심을 갖게 됩니다. 그렇다면 말씀에 순종하기 굉장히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베드로가 그 말씀에 순종했다고 하는 것은 굉장히 의외적인 사건인 것이죠. 그렇다면 그 이유가 무엇일까 하는 것입니다. 예, 오늘 본문 말씀 자세히 보면 일 절에 보게 되면 많은 무리들이 말씀을 들었다 그랬지요. 그리고 삼 절에 보게 되면 이제 그 베드로 배에서 무리를 가르치셨다 그랬습니다. 사 절에 보게 되면 그 말씀을 다 마치시고 베드로에게 깊은 데로 가서 그물 다시 내리라 그렇게 합니다. 그랬더니 말씀에 의지하여 순종을 하게 된 것이죠. 그렇다면 여기서 베드로가 어떤 참으로 선견지명이 있어서 예수님 처음 보는 사람이지만 아, 저 사람의 말을 들으면 놀라운 일이 일어나겠다 이렇게 생각해서 던졌을까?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저는 그게 아니라고 봅니다. 그렇지 않아요.
그럼 왜 베드로가 여기서 처음 보는 사람의 말에 자기는 고기 잡는 걸 너무나 잘하는 사람이에요. 이제 때가 지났습니다. 근데 다시 하라는 걸 순종했을까 하는 것이죠. 예, 저는 이 사건을 보면서 깊이 말씀을 묵상하다가 먼저 베드로가 이 말씀을 같이 들었습니다. 무리들과 같이 말씀을 들었어요. 말씀을 듣고 말씀을 통하여 은혜가 베드로에게 임했습니다. 말씀이 채워지니까 저분의 말씀을 들으겠다고 하는 그런 생각이 든 것이고, 은혜를 받으니까 순종할 수 있는 힘이 생긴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 생활하면서도 왜 이렇게 우리 순종이 안 됩니까? 알면서도. 왜? 말씀을 통하여 은혜가 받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베드로가 여기에 말씀에 순종했다는 것은 이미 말씀이 그에 배어지자 그는 놀라운 은혜를 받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이제 고기 잡은 게 힘이 많았다는 것이. 여러분, 말씀이 먼저 채워지자 인생이 풍성한 인생이 되고 넉넉한 인생이 되고 그리고 순종할 수 있는 삶이 된다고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여러분도 말씀을 먼저 채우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 내 영에 부딪힐 때 내 인생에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그런 놀라운 역사가 여러분에도 경험될 줄로 믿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하는 말씀이 있죠. 밤이 새도록 수고했다. 여기에 수고라고 하는 이 말씀을 우리가 이 말씀은 뜻은 힘들게 일했다고 하는 그런 의미가 되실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일이 힘든 게 아니라 일해도 성과가 없을 때 더 힘듭니다. 일한 성과가 안 했다면 그 일이 그렇게 어렵지 않아, 그렇게 힘들지 않습니다. 어, 수고의 대가가 있다면은 뭐 충분히 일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에, 근데 여기 보니까 지금 육 절에 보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밤이 새도록 수고했다고 하는 것이죠. 오늘 이 말씀을 좀 우리가 좀 깊이 좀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이 말씀의 의미가 무엇일까? 에, 베드로는 고기 잡는, 고기 잡는 어부지요. 밤은 뭔가? 밤이라고 하는 것은 에, 고기 잡는 호기를 말하는 것이죠. 가장 고기가 많이 잡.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모든 조건이 갖추어졌을 때가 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안 될 수가 없을 때, 안 될 수가 없을 때 이때는. 또 우리가 우리 생각으로 나가서면 좀 더 사람이 힘이 있을 때, 젊었을 때, 젊었을 때 뭐가 되지 않습니까? 가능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빈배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빈배.
요즘 그 코로나 십구로 인해서 저번에 보니까 그 요즘이 지금 졸업 시즌이고 입학 시즌이잖아요. 꽃시장이 가장 꽃이 많이 팔릴 때랍니다. 근데 이 사람들이 지금 완전히 준비했는데 이거 다 지금 버리게 됐다고 해요. 우리 모든 이들 절정 한 때가 있지 않습니까? 꽃장사는 요즘에 한 때예요. 어부들은 밤에 한 때입니다. 절, 기, 아주 혹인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빈 배입니다. 아, 여러분, 그런데 예수님이 그물 던지려서 베드로가 던진 때는 언제입니까? 이미 다 밤은 지났어요. 낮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시기가 지난 때요. 다 끝난 상태입니다. 인간으로, 인간, 우리 인생으로 말하면 이제 늙고 막 저와 같은 때이죠. 다 끝낸 상태에서 그물을 내리자 그 말씀이 힘을 얻게 되는 것이죠. 시기가 다 지나면서 용기가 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만져주시면 우리의 호기가 지나도 역사가 일어날 수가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때도 그물을 채워줄 수가 있다. 이 그 드라마를 쭉 보다 보면 저 이렇게 갈 줄 알았는데 갑자기 탁 바뀌었죠. 이야기 전혀 예상치 못한 이야기로 바로 전개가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반전이라는 이런 게 우리에게 또 재미를 더해줍니다. 반전. 예. 제가 이 말씀드리 아니요. 오늘도 본문에 그 인기 있는 우리들에게 참 인기 있는 말씀이 뭐냐면은 오 절 육 절입니다. 여기서 이제 반전이 일어나죠. 어, 아, 아닙니다. 오 절 육 절이 우리 참 인기 있는 말인데 그건 무슨 말이냐면은 밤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다 하고 그렇게 하니 고기 잡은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에, 밤새도록 수고했는데 빈 배인 베드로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니까 엄청난 고기를 잡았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성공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 말씀이 우리에게 참 가슴에 닿고 희망이 되는 말씀입니다. 아, 예수님의 말씀이 순종하면 이렇게 되는구나. 이게 도전이 되지 않습니까? 우리 예수 믿는 것도 동기부여가 돼야 열심히 예수 믿습니다. 학생들도 동기부여를 주어야 열심히 공부하지 않습니까? 그냥 공부하라 공부하라면 공부합니까? 야, 너 이렇게 이렇게 하면 내가 뭐 주겠다. 그러면 열심히 그거 받기 위해서 공부합니다. 언젠가 우리 옛날에 옛날에 우리 새벽기도 그 운동을 사십 일간 한 적이 있어요. 안 빠지면 상 준다 그랬더니 상 받기 위해서 <laughs> 그래, 근데 애들까지 바삭 나오던 걸 내가 기억합니다. 동기부여지요. <clears throat> 어, 얼마 전에 <clears throat> 저희 신철원제일교회가 <clears throat> 우리 그 이경재 목사님가 참 교인들에게 동기부여를 참 잘해 주세요. 그래서 목회를 잘하십니다. 동기부여를. 아, 그래 보통 저 새벽기도 나오는 거 한 사오십 명, 많으면 한 오십 명 이렇게 나오는데 사 일간만, 사 일간만 전교인 애들까지 데리고 다 나오라. 사 일간만. 그래서 제 생각 진짜 애들이 나올까 싶었더니 아, 새벽기도 주일보다 더 많이 나온 거예요. 꽉 찬 거예요. 그 목사님이 축복기도를 막 합니다. 그리고 옆에 애들 다 데리고, 애들 다 식구 다 데리고, 부모가 애들 끌어안고 머리에 손 얹고 가서 끌어안고 축복기도 해주라. 끌어안고 축복기도를 해주시고. 그러니까 새벽기도 오면 이렇게 이렇게 하면 축복받을 수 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믿는 것이 이런 동기부여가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예. 아, 예수 말씀, 말씀에 수고하니까 그물이 찢어진다. 이게 얼마나 이게 인기 있는 말씀이세요. 예. 예. 그래서 사업자가 이 말씀을 읽는다면, 야, 지금까지는 참 내 머리만 의지하고 내가 사업을 했는데 이제는 바꾸자. 성경도 읽고 새벽기도 열심히 하고 자, 헌금도 많이 하다. 그렇게 사업하면 대박이 터지겠다. 이것이 우리 갖고 있는 기본적인 이런 신앙입니다. 목사는 어떻습니까? 야, 지금까지 내가 내, 내, 내 머리를 했는데 이제는 전적으로 말씀에 의지하여 열심히 목회하면 교회가 크게 부흥하겠다. 이게, 이게, 이게 우리들이 바라는 한 가지. 저도 그렇습니다. 저도 그렇게 목회했어요. 어, 그런데 본문의 결론을 우리가 봅시다. 이 결론이 우리를 참 실망하게 해요. 십일 절 우리 같이 봅시다. 십일 절. 그들이 배들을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자, 우리가 지금까지 생각한 것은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리면 참 대박이 터지고 돈벼락을 맞는다. 그런데 여기 반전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뭐라고 합니까? 잡은 고기를 다 버리고 성공을 다 버리고 예수를 따랐다는 것입니다. 너무 허무하지 않습니까? 너무 허무해요.
우리 모든 사람 성공에 참 목말라하고 목을 맵니다. 성공이 뭡니까? 이루려고 하는 바를 이루는 것. 이게 성공이지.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우리의 꿈을 이루는 것이 성공이죠. 우리 모두의 소박한 꿈은 넉넉하게 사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부자가 되는 것이죠. 목회하는 사람들의 꿈은 무엇입니까? 교회가 부흥되는 것입니다. 저도 그 꿈을 이루려고 발버둥 쳤지만 저는 그 꿈 이루지 못하고 은퇴했습니다. 어, 성, 성경에는 그런데 이 성공이라는 말은 한마디도 나오지 않아요. 성경 보게 되면. 대신 형통이라고 하는 말을 사용합니다. 성경이 말하는 형통이 무엇일까? 어, 성경에 여러 가지 인물, 여러, 여러 인물들이 많습니다만 형통과 관련돼서 대표적인 인물이 요셉입니다. 요셉. 에, 창세기 삼십구 장 그에 보면 요셉이 그렇게 사랑받던 요셉이 형들의 미움을 사게 되고 결국은 우물 속에 집어넣게 되고 다시 꺼내받아서 애굽 상인들에게 팔아버리고 그리고 애굽에 가서 종이 되고 그리고 또 그런 그 사건이 벌어져 가지고 감옥에 갇히게 되고, 근데 그 순간순간 성경이 뭐라면 모세는 형통하였더라, 형통하였더라, 그렇게 얘기가 나와요. 성경을 보세요 한번. 삼십구 절 형통하였더라, 형통하였더라 나와요. 어, 그럼 여기서 형통이라는 것이 무엇이냐는 것이죠. 에, 왜 형통이라고 하느냐? 예, 하나님이 바라는 대로 잘 풀리는 것을 성경이 말하는 형통입니다. 그러니까 요셉이 형통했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으로 이주시키기 위한 하나님의 뜻이 요셉을 통해서 차질 없이 잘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형통이라 그런 거죠. 그런데 요셉 자체를 볼 때는 이게 형통입니까? 예? 그 형, 전혀 형통이, 우리 생각하는 형통이 아니에요. 옥에 갇히고 종살이하고 미움받고, 이게 어떻게 형통입니까? 그런데 마지막에 어떻게 됩니까? 애굽의 국무총리가 되지요. 형통의 마지막에, 형통의 열매는 마지막에 나타나는 것입니다. 요셉, 요셉 자신의 인생 과정에 보게 되면 별의별 일이 벌어지지만, 예, 사람, 그렇기 때문에 사람의 눈으로 볼 때 참 참담한 실패로 보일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모세는 나중에 형통했습니다. 마지막이 멋있습니다. 마지막이 영광된 것입니다. 예, 저 서양 속담에 <clears throat> 이런 말이 있어요. 마지막에 웃는 자가 가장 잘 웃는 자다. 마지막에 웃는 자가.
그러니까 마지막에 웃는 자가 진짜 승자요, 성공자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성공은 마지막에 웃게 하시는 성공이다. 지금 아무리 형통한 것 같아도요, 여러분, 그 사람이 마지막에 웃지 못하면 그것은 실패한 인생입니다. 실패한 인생. 오늘 우리가 교회 설립 기념주일을 이제 우리가 맞이해서, 아, 그간 제가 그 여기에 올 때 와서 첫 번째로 교회 설립 칠 주년 예배를 드렸는데 참 그간 많은 고생을 하신 분들 참 많습니다. 참 고생 많이 했죠. 그간 밤새 수고한 분들 많습니다. 저도 이 교회에서도 목회하면서 저 나름대로 수고했는데 그게 다 헛발질, 헛발질만 했어요. 그게 빈 배가 됩니다. 그물, 그, 그 빈 그물 빈 배라고 한다면, 음? 여러분 이제 다 버리고 여러분들이 말씀으로 채우시고 말씀에 의지하는 교회가 될 수 있게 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그게 진정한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성공이 있을 것입니다. 형통이 있을 것입니다. 아, 여러분이 지금까지 살면서 정말 베드로처럼 안 되는 밤이었다고 한다면 이제 말씀과 접촉되고 말씀과 붙을 수 있게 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의 길이 열릴 줄로 믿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과 여러분들의 영혼이 만날 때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게 될 것이고, 그물이 채워질 것이고, 풍성한 인생이 될 것이고, 기적과 치유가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말씀에 의지하여 살면서 여러분들의 그물이 꽉꽉 채워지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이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오늘 결론은 이 모든 것을 버리고 주님을 따랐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내가 성공했을지라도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보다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을 버릴 줄 아는 사람, 그리고 주님을 붙잡을 수 있는 사람, 이런 믿음을 소유할 수 있기를 바란 것입니다. 여러분, 아까도 말씀드린 마지막에 웃는 자가 진정 성공자입니다.
우리의 마지막에 웃는 것이 무엇입니까? 천국에서 가서 웃을 수 있는 진정한 성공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이세도 잘 되지만 무엇보다도 마지막에 웃는, 천국에 가서 웃을 수 있는 놀라운 성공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교, 교훈 받는 말씀은 우리가 지금까지 믿음으로 살았다고 하지만 우리는 빈 그물이요 빈 배인 인생입니다. 하나님, 우리의 부족함을 주님 불쌍히 여겨 주시옵시고 이제 주님이 주시는 말씀으로 우리의 빈 배와 빈 그물을 채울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말씀이 임할 때 우린 전에 하지 못하던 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 순종이 안 되던 말씀도 우린 순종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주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모든 하는 일들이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고 모든 일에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더 의한과 없는 것은 우리 평강교회 성도님들은 이 땅에서도 복을 받지만 정말 마지막에 웃을 수 있는, 천국 가서 웃을 수 있는 진정한 성공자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교회를, 이 교회를 담임하고 계신 우리 강 목사님, 하나님께서 강건하게 붙잡아 주시옵시고 항상 살, 살찐 꼴이 풍성하게 하시며 말씀 받아 누리는 자들이 늘 풍성하게 채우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